여러 가지 다양한 인생 고민들을 약간 스치듯이 만나봤는데요. 이제 본격적으로 첫 번째 고민 사연 만나보시죠.
왜 부모님들은 딱 한 번 쉬고 휴대폰을 만질 때 방에 들어오실까? 공부 안 하네. 약간 이런 식으로.
억울하겠네요.
아, 네. 그런 게 제일 가장 억울한 것 같습니다.
아, 그러니까 약간 이런 거죠. 좀 내가 한참 열심히 일을 했다가 이제 조금 좀 놀까? 하는데 갑자기 지금 놀라 그러지, 와이프가. 약간 이런 식의 전화를 한다. 오늘 술 먹으려 그러지. 약간 이런 전화를 갑자기 나 계속 지금까지 일했는데 약간 이 타이밍에 맞춰가지고 나 한참 공부하다가 지금 조금 쉬려고 하는데 엄마가 너 공부 안 해?
네. 억울하죠.
이런 느낌.
네.
그런 거잖아요. 지금 그런 거잖아요.
네.
그죠?
네.
약간 하필이면 왜 이럴 타이밍에 라는 것도 이게 과학적으로 설명이 됩니까 이게?
사이언스란 거죠.
네.
네.
그 정도면.
아, 이게 사이언스예요, 이게.
과학이란 거죠, 이 답변이.
아, 그래요?
예.
이거 어떻게 이게 과학입니까?
아, 이 답변 들어보시죠.
예.
사실 생체 시계가 있습니다. 그게 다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낮과 밤의 주기부터 시작해서 우리가 시간에 대한 개념들 있잖아요.
예.
이것들이 생리적으로 다 들어있다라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사람의 생체 시계 조절하는 단백질 같은 거는 많이 밝혀져 있습니다.
예.
예를 들면 피리어드2 단백질 같은 거.
아.
왜 피리어드2라는 이름이 붙었겠습니까? period, 기간을 측정하는 데 도움을 주는 단백질이라는 거죠.
아.
그래서 단순하게 얘기하면 몸속에 일어나는 그 생체 시계라는 게 약간 이런 화학적인 시계거든요.
예.
예를 들면 장작 같은 거에다 불을 붙여놓고 이렇게 보고 있으면 시간이 지날수록 점점 점점 타가지고 나중에는 새까맣게 변할 거 아닙니까? 그런 류의 화학 반응이 몸속에 일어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어느 정도 진행됐느냐를 가지고 이제 시간을 이렇게 사람이 내부적으로 따라가는 건데, 그게 정확하게 유지될 수 있도록 도와주는 여러 가지 단백질들이 많이 있고 상당히 밝혀져 있습니다.
부모님들이 볼 때도 이제 얘가 공부한다고 올라갔는데 이 정도 시간이 지나면 좀 딴짓을 슬슬 할 때 같아 라는 생각을 하고 올라올 때 정말 타이밍이 똑같은 거예요.
아.
정말 이 자녀도 오늘은 열심히 공부를 하고 있었다가 이제 슬슬 피곤할 때가 된 거죠. 그러면 사실 지혜로운 건 어떤 거냐면 초반에 차라리 좀 놀다가 시작하지 말고.
<laughs> 아, 지금 이제 스킬을 알려주시는 건가요?
네네. 근데 어머님이 <laughs> 그러니까 어머님이 내가 딴짓할 때 귀신같이 온다는 건 반대로 이게 동기화가 돼 있는 겁니다.
솔루션입니다. 솔루션. 네.
가족이니까요.
그렇죠. 또 DNA가 있으니까, 예, 부모님도 나도 이때쯤 되면 슬슬 놀 때였어.
그럼요.
<laughs> 이것 때문에.
그렇죠. 그럼 그 전후 한 10분부터 이제 공부를 합니다. 그래서 부모님이 한번 문 열고 아들 뭐해, 뭐 딸 뭐해 라고 딱 왔을 때 열심히 하고 있는 모습 보이고 음료수랑 과일도 한번 받고 그다음 나가시면 그때 또 다시 쉬면.
아.
약간 공부 스케줄에서 밑장 빼기를 좀 하시는 거군요.
근데 이런 고민에 대해서 이런 거 한두 번을 하고 나면요, 억울함은 없어져요.
억울함은 없어지니까 그럼 그때부터는 또 결국에는 우리 다 잘하라고 잘 되라고 하는 겁니다. 부모님 왜 문 두드리는지 아세요?
왜 들리세요?
과일 주고 싶은 거예요.
아, 그래요?
그럼요. 간식 주고 싶으니까 두드리는 거지 무슨 매가 그 효자손 갖고 와갖고 때리려고 문 여는 거 아니잖아요.
아. 매도 항상 들고 오시던데요, 저희.
아, 그렇습니까?
<laughs> 과일과 매를 동시에.
<laughs> 둘 중에 뭐냐?
<laughs> 예, 예, 그렇게 오시더라고요.
선택해라.
말씀해 주신 거에 더해가지고 사람의 행동, 뭐 동물의 행동도 마찬가지지만 설명할 때 흔히 이제 유전하고 환경으로 설명을 많이 하죠.
네, 네, 네.
그래서 나의 유전자는 당연히 이제 어머니, 부모님께서 반 정도는 갖고 계실 것이고, 그건 학창 시절에 이제 부모님하고 같은 집에서 같은 음식 먹으면서 같은 환경에서 살아요. 그러니까 환경도 서로 일치하게 됩니다.
그죠, 그죠.
그러니까 서로 간에 이제 동조가 일어날 수밖에 없는 것이죠.
아, 예. 네.
말씀하셨던 대로 뭐 공부 아니라도 딴 것도 그런 것도 많죠. 아, 방 안이 왜 이렇게 어지럽고 더럽지? 좀 청소해 볼까? 그럴 때 부모님이 딱 나타나지고, 아, 방이 이게 뭐냐, 청소 좀 해라.
아.
이럴 때 진짜 많아요.
나도 청소하려고 했는데.
딱 할 때, 그러면 또 어떤 분들은 또 오기로 청소 안 하시는 분이죠.
아. 제가 그랬어요. 저는 오기로 청소 안 했어요. 하려고 했는데 안 해, 씨. 막 이렇게 했거든요.
왜 그러느냐? 내가 아, 이건 너무 심하다. 이제는 청소를 해야 되겠다 하는 그 시점 부모님도 동조해가지고 같이 그대로 느끼시는 거예요.
예. 아.
그냥 어제 정도까지는 대충 넘어가려고 했는데 오늘은 못 봐주겠구나.
아.
같이 닮아 있는 거예요. 공부하는 것도 마찬가지죠.
아.
부모님께 생각하시기에 아, 지금까지 애가 공부하고 있으면 좀 과도한데, 얘 이렇게 열심히 공부해도 되나?
어.
너무 무리하는 거 아닌가?
아.
사과라도 좀 가져가 볼까? 라고 하고 갈 때 그때 마찬가지로 나도 아, 너무 했다. 이제 좀 쉬어야겠다. 딱 느낀 그, 아이고, 그 부모하고 닮을 수밖에 없거든요.
여지없이. 아. 그렇죠, 그렇죠.
예, 그게 딱 이제 되는 거거든요.
그 피가.
그래서 이게 억울하시다면 한 5분만 딱 더 버티는 거죠.
아. 예.
5분만.
아.
아니, 놀고 싶다라고 할 때, 아, 내 본능적으로 요 타이밍인데 요때 분명히 부모님도 같은 심정일 거다. 네.
아.
5분만 좀 더 해보죠. 5분만.
그렇게 초조하면 공부가 될까요? <laughs> 아, 이쪽 왜 안 들어오지? 아, 이러면서.
그러네요.
타이밍도 과학이다.
아, 그럼요.
여러분. 아, 과학입니다, 여러분. 아시겠죠?